안녕, 줄리예요. 오늘은 줄리의 방 구경시켜줄 건데요. 일단 여기부터 보시죠. 안녕, 저는 초롱이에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다음은 또또라는 제 오빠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또또예요. 지금 줄리 엄마가 방송을 찍고 있죠. 허허허. 그럼 전 이만 졸려서 자, 이렇게 있고요. 이건 저희 오빠 핸드폰, 여긴 필통, 여기 뒤에는 이런 장난감이 있는데요. 사다가 쓸데없어서 버릴까 말까 고민하던 중이에요. 이건 줄리의 아토피 그 뭐죠? 로션이고요. 여기에는 시시한 뽀로로가 있어요. 이건 제가 예전에 갖고 놀던 건데요. 이젠 필요 없죠. 지금 여기에는 수많은 <coughs> 책들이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쓰레기들이 잔뜩 쌓여 있고요. 지금 줄리가 여긴 거울이고요. 여기에서 카메라를 딱 놓고 지금 방송을 찍는 거예요. 예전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줄리의 시간표고요. 생활표고요. 이거랑 이거는 이제 저의 오빠. 네. 그리고요. 여긴 이제 껐다 켰다. 아주 불빛이에요. 여긴 지금 농장에 낙서들이 있어요. 이런 스티커도 옛날에 붙여놨고요. 스티커 떼다가 붙이다가 떼다가 때 이런 끈적이들도 많이 남아있어요. 이런 것도. 이런 건 이제 둥글게 남아있죠? 저번에 준이가 이 가방을 하나 소개했죠. 줄리는 이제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바로 짜잔, 이거예요. 자, 줄리는 이쪽 안에 보물들을 숨겨놨거든요. 보물들은 세 가지인데 아직 공개는 못해요. 자, 공개할게요. 일단 여기 동전들이 꽤 있고요. 동전들.
그쵸? 그리고 짜잔, 이렇게 예쁜 보석들이 있어요. 줄리가 이것들은 외할머니가 중국에서 사온 건데요. 중국에는 이렇게 수많은 보석들이 대한민국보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사왔어요. 외할머니가. 외할머니 지금 중국에 있거든요. 자, 이제 저희 보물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다른 거 한번 소개해볼까요? 아, 참, 줄리는 돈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돈은 소개 안 할 거고요. 여기 뒤에도 난장판이 났어요, 아예. 난장판이 수많게 났어요. 여기도 막 옷들도 떨어져 있고 여기 걸쳐 있고 줄리방 되게 엉터리예요. 이건 메모지라서. 이건 풍선 같은 거고요. 이건 마찬가지로 쓰레기예요. 그리고요. 자, 줄리의 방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엔 줄리가 뭐 해볼까요? 전등 아까 소개했죠? 이 낡은 문 되게 낡아 보이죠? 줄리가 이런 방에서 해요. 이것들은 지금 이렇게 색이 벗겨져가지고요. 줄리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뾰족한 물건은 제자리에 놓기 위험. 여긴 줄리가 이렇게 색연필도 보관하고 이렇게 액세서리도 보관하고 이건 손수건이고요. 줄리는 이런 곳에서 지낸답니다. 이건 이제 양면 테이프. 자, 이건 줄리가 예전에 만든 가방이고요. 그리고 짜잔, 이거 되게 귀엽죠? 플레이스쿨 할 때 줄리가 쌤들이 진짜 정말 많았거든요. 그 중에서 한 명의 쌤이 만들어주셨어요. 여자 쌤. 되게 귀엽죠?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목도리는 검정색이고요. 이제 이쪽은 아예 쓸모없는 것들인데요. 이렇게 스티커도 있고, 이건 이제 쓸모없는 거, 그 뽑기 같은 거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낙서가 되어 있고요. 이건 이제 저희 오빠의 장난감.
인형들이 이것보다 더 많아요. 합계 9개거든요, 인형들이. 그리고 또 뭘 구경해드릴까요? 어디 보자. 지금 줄리가 아침마다 먹는 유산균이 필요하거든요. 유산균이 다 어디로 갔을까? 유산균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저희 엄마의 향수고요. 지금 줄리의 목소리가 되게 작나요? 이제 좀 크게 내볼게요. 아까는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단기방학이랑 좀 늦게 일어나서 자, 또 뭘 구경시켜줄까요? 거실은 되게 작네요. 일단 줄리가 성큼성큼 다가가서 인형을 데리고 올까요? 애기들. 아까 이쪽에서 보물 구경해줬죠? 이제는 더 고급스러운 걸 구경시켜줄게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고급적인 게 진짜 많아요. 이게 다 액세서리거든요. 이것들도. 다 액세서리들이어서 잠깐만요. 되게 고급적인 건 바로 이거예요. 이게 반지인데요. 보석 반지예요. 보석 반지고 또 보석 반지가 있어요. 바로바로 짜잔, 이거죠. 진짜 이쁘죠? 자, 이렇게 수많은 보석들이 있고요. 이 안에는 더 있는데요. 이렇게만 그냥 보여줄게요. 이건 이제 샤프심이고요. 일단 줄리가 이것부터 정리할게요. 네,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손만 하니까 지금 되게 불편했거든요. 이것도 닫고요. 자, 줄리의 돈은 절대로 절대로 구경시켜줄 수가 없어요. 그럼 이쯤에서 끝낼까요? 끝내기 아쉽죠? 자, 이번에는 줄리가 뭘 구경시켜줄까 하면요. 바깥에 한번 구경시켜줄까요? 바깥에. 그냥 줄리의 농장을 한번 구경시켜줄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제 옷장 여기도 있고요. 이게 줄리의 옛날 베개고요. 이렇게 이건 엄마의 옷이고요. 이건 이제 저의 옷이에요. 더 어질러펴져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어질러펴져 있죠? 줄리는 이제 이곳에서 이제 방송도 찍고 뭐도 하고 하거든요. 이게 크레파스, 필통에 연필도 별로 없고요. 장난감도 쓸 게 없는데 괜히 샀나봐요. 이건 이제 되게 비싼 시계죠. 그쵸? 지금이 몇 시 몇 분이야? 몇 시 몇 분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제 이건 되게 신기하죠? 연필 깎이는 거고요. 이건 줄리가 전투 부셨어요. 굳은 걸. 자, 이제 이 뽀로로 장난감도 있고요. 이건 이제 필요 없어서 버릴까 말까 하는 거고요. 줄리의 방에는 되게 조금밖에 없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이쯤에서 방송 끝낼게요. 줄리의 목소리가 작다면 소리 좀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게 놀게요. 그럼 안녕, 안녕. 너희들도 안녕해. 그동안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그래, 잘했어. 이제 너 해. 안녕. 조용히 이제 다시 만나요. 조용히 갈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오셨겠죠? 안녕. 안녕. 줄리는 이제 갑니다. 안녕. 안녕. 끊을게요. 다음에는 무엇을 할까 기대해주세요.